남포동 골목에서 자갈치 아침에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기단지야 굴단지야 자갈치 아지에 영도다리 강다리에서 남포동 골목에서 자갈치 아침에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기단지야 굴단지야 자갈치 아지에 자갈치 아지에. 예. 자리가 자, 계속해서 우리 어, 박승표 노래 한 곡.
소요산 입구 주차장 입구입니다. 주차장 입구. 주차장 입구, 어, 소요산 입구 올라가는 길. 주차장 쭉 올라가는 길. 주차장, 소요산 주차장 입구. 음, 입구. 차가 계속 쭉 올라옵니다. 주차장 입구. 쭉 올라가겠습니다. 입구.
소요산 입구. 뭐 하는 거야? 그 쫓아갔지? 못 들고 올까봐. 아, 주차장이 텅텅 비었네, 오늘. 주차장. 아, 바베큐를 사든, 도, 도토리묵을 사오든, 뭘 사오든, 사와야 될 거 아니야. 알아서 사오겠지. 너 올라가면 장땡이가, 아, 조용한 주차장입니다. 소요산 입구 주차장. 아, 오늘 엄청 더우네요, 오늘. 날이 장난이 아니야. 어, 이 계곡 초입에 사람이 많으네. 초입에 사람이, 아, 쫙, 사람이 많은데, 그냥 쭉 한번 올라가 봐요. 더 올라가 봐요. 아, 사람이, 아, 사람이, 아, 계곡마다 그냥 꽉꽉 찼네. 계곡마다 쭉 올라가 보자.
저 그늘 쪽으로 올라가 봐. 그늘 쪽으로 올라가 봐. 더 쭉. 조금 더 올라가. 저쪽으로, 그늘 쪽으로. 저 그늘. 그늘 쪽으로 올라가. 여기 하수도 나와. 여기 건물 지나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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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세 번째 다리.
그래?
저 하수도 나오니까 여기 좀 그래. 좀 힘들어도 조금 올라가면 깨끗해.
아니, 거기서 이거 준비 안 해갖고 와도 될 뻔했구만.
어, 여기서 사지. 아유.
여기서 그냥 하나 시켜 먹어도 되는데.
아, 참. 아니, 난 십 년 만에 왔다 그러지만, 여기 자주 오는 사람들이,
아니, 나 여기까지 안 온다니까. 저 밑에서 왔다가 술 먹고 간다니까.
아유, 참.
저 다리, 여기 보니까 여기는 여기까지 왔네, 다리까지.
저기 올라가면 그늘 많아. 산, 저기, 그늘이야, 다. 그늘에 앉아야지. 이런 날 더워서, 아, 더워서 힘들어. 아, 아, 조금만 더 올라가. 조금만 이제,
아니, 대충 가.
뭐 올라가는 것도 아닌데.
아니, 나 대충 가라고. 이따 올 때를 생각해서.
아이고, 참. 왜 표판은 입고도 안 왔는데, 물,
아니, 여기 사람이 없잖아요. 못 들어가게 막아놓은 것 같아.
아이, 공원을 왜 막어. <laughs>
아니, 요즘에 물가 못 들어가게. 여기 뭐 없잖아. 여기 햇빛도 나지만.
에이, 저 그늘
뭐가 좀
다 올라가면 돼.
여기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물이 좀 깨끗하잖아.
여기 쭉 올라가 보고,
아, 배추가.
아이고, 참.
뭐야, 뭐야,
대,
이거
진짜, 진짜 많이 원하는 사람 먹게 찍어서 넣어놔.
자, 하나 따라봐요. 건배에게.
차라리 소스 이거를 넣어.
야, 소요산 계곡.
반만 먹고 맨 먹고 됐어.
소요산 계곡.
이거는 그냥 찍어 먹는 게.
찍어 먹고 그래.
겨우 침묵해.
막걸리 따라야 돼.
아, 물도 아주 깊으네, 여기. 물도 깊고, 물이 깨끗합니다. 일급수. 물이 깨끗하네.
음.
물도 깨끗하고, 아, 물이 깨끗하고, 일급수.
어, 예. 아, 어, 이게, 뭐가 좋나.
어.
자, 건강하십시오.
이제 그만 찍고 와.
아, 예,
음. 찍으려면 하루 종일 찍어.
예. 건배제를 한번 하시오. 아, 아, 예, 아,
아니, 따내야지. 어. 어, 쏟아져.
자, 아,
야,
건강!
야야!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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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동.
현명한 선택이고.
건강하세요. 아, 이런, 이런 계곡도 이거 가기 힘든데, 물이 이렇게 깨끗하고,
그래서, 어휴, 막걸리 맛있네, 진짜.
저게 닭고기 뭐죠? 회무침? 닭고기
초계 초무침,
초계, 초계,
초계무침? 이쪽 거는,
초무침, 닭발.
초계 회 초무침.
이쪽 거는 닭발.
뼈 없는 닭발.
야, 맛집 닭발. 야, 아, 물이 일급수 깨끗하네.
이게
물이 일급수. 야, 이렇게 깨끗한 데가 힘든데 깨끗하네.
물내가 나가지고.
어! 어차피 지루한 사랑은 이었나. 어.
첫눈이
내리는 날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